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누구냐면 주식회사 컨택틱이라는 작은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는 29세 대한민국 남성 이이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현재 2020년에 들어서 저희는 이제 모두가 이제 으쌰으쌰 하면서 열심히 이 회사를 키워가지고 이제 한 20명 정도 되는 이제 작은 기업으로 성장을 시켜왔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이 좀 다양해서 어떻게 표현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업이 무엇인지 한 가지를 꼽자면 대한민국 기업들이 아마존이라는 글로벌 플랫폼에 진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컨설팅 회사이자 대행사입니다. 일단 제가 이 채널을 왜 만들었는지부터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보다 대단한 사람 엄청 많고 세상에 진짜 널렸지만 그래도 제가 2014년부터 지금까지 이제 사업을 하면서 지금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한치 앞도 보이지 않을 때, 당장 내일 모레 우리 회사가 문 닫게 생겼을 때, 그리고 어떤 특정한 계기로 인해서 갑자기 급떡상하게 됐을 때, 뭐 그렇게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약간 제 경험을 빗대어서 조금 도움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좀 나누고 싶고, 이제 대한민국의 그런 청년분들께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고 싶고자 이렇게 채널을 통해서 제 이야기를, 그리고 저희 컨택틱이라는 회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배워왔던 것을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매일매일 으쌰으쌰 하면서 커나가고 있는 우리 회사, 그런 day to day 모습을 아주 투명하게 보여줌으로써 이런 성장하는 모습을 이렇게 브이로그 형식으로 이제 또 유튜브라는 플랫폼 안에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림으로써, 아, 한국의 이런 스타트업은 이런 식으로 운영되는구나, 이런 식의 좀 어려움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는구나, 약간 혹은 이런 식으로 망할 수도 있구나 <laughs> 이런 약간 좀 그 간접 경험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또한 한편으로는 매번 새로운 어려움을 당면했을 때 그것을 이겨내는 저희 모습을 보시면서 약간 좀 소소한 즐거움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두 번째 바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비록 29년밖에 살지 않았지만 그 29년 동안 저는 항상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생각입니다. 저희의 이 채널을 계속 보시게 된다면 뭐 나중에 알게 되시겠지만 저는 사실 대학교도 졸업 못했고요. 심지어 대학 전공도 지금 하고 있는 일과 전혀 무관한 전공이었으며 사업을 처음에 차렸을 당시 정말 사업의 사자도 모르는 완전 생초보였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는 무자본을 넘은 빚쟁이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극복했고 비록 그렇게 큰 기업은 아니고 뭐 엄청 잘 나가진 않지만 그래도 현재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설립한 순간부터 지금까지 전 너무나 행복의 연속이었고, 그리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는 이제 대략 20명 정도 되는 사람들과 매일매일 앞으로 이제 정말 즐거운 일상을 살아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 긍정의 컨택틱의 그런 에너지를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긍정 에너지에 약간 영향을 받고 좀 좋은 기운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오픈하게 된 세 번째 이유는 이렇게 좀 긍정적인 에너지를 최대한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다는 게 아마 세 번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일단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저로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저는 만 16세에 미국에 있는 밥 존스 대학교에 이제 조기 입학할 정도로 정말 열심히 열심히 공부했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갑자기 집안 형편이 좀 어려워지면서 1년이 채 되지 않은 시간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정말 그 당시에는 제가 미성년자 신분이었기 때문에 정말 먹고 살기 위해서 안 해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정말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발버둥을 쳤습니다. 네 번째, 제가 한 3년 정도 영어 강사로 이제 일을 했었고요. 그게 뭐 과외 형태든지 아니면 학원 선생으로의 형태든지 영어 강사로 활동을 했었고, 그리고 다섯 번째, 한 1년 정도 드디어 진짜 직장다운 직장에서 제가 약간 그 유통부서의 전자상거래 팀에서 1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그것은 지난 8년간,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8년간 지금 운영하고 있는 컨택틱이라는 회사를 지금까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 채널의 진정한 이야기는 이제 쭉 7년 전으로 돌아가서 2014년 어느 추운 겨울 1월부터 시작합니다.